소희야, 어, 찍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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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찍었지, 찍었지, 찍었지.
응, 찍었어.
어, 또 웃었어, 또 웃었어, 또 웃었어.
동영상.
어, 어떡해.
소혜야, 땅땅땅.
아, 너무 귀여워.
당다라당당.
당다라당당, 동도로동동.
당다라당당. 아, 아,
<laughs> 아, 동그라미 볼까? 일로 올라왔네. 오.
아, 신나.
옳지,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킹 받았지 그래서 소혜. 어, 대답하는 거 봤어?
어디 만져봐. 아, 길라고? 앞으로 올라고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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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우리 소혜.
아빠가 머리 만져주니까 좋아서 웃었어? 응?
우리 딸 잘했어요. 어, 그렇게 해보는 거야. 어, 맞아, 맞아. 옳지. 요렇게 해보고, 저렇게 해보고. 옳지. 아빠한테 이거 잡는 거 보여주자. 헉, 오, 잘 잡았네.